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말이야.
로기.
미니!
네, 이번에 라이더 저번에 얘기했던 고수가 왔습니다.
아이, 고사 아닙니다.
<laughs> 네, 100점 넘는 고수.
왜 그러세요? 아이. 아, 여러분.
과연 이번 100점 넘기 이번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108점인데 여러분 이렇게 마리아님이 이렇게 부담을 줘가.
먼저 로기부터 100점 넘기 도전 출발.
어찌 힘든데. 화면이 너무 크다. 어머, 왜 이렇게 느려?
느낌이 다릅니까?
왜 이렇게 느려요 이게요? 거의 막 달을 막 가는 듯한 그런.
<laughs>
오, 슬로모션 아닙니까?
몰라요, 슬로모션인가봐요.
아니에요, 빨라요.
진짜 느린데?
오, 13점입니다.
왜 이렇게 느려요 이거?
13점.
왜 이렇게 느려요?
오,
아, 이게 저 퍼펙트 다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뭐 느려가지고 이게 뭐 될 뭐. 오케이, 퍼펙트.
좋아요. 벌써 23점인데? 바로 깨는 거 아닙니까?
예, 내가 간다.
뭐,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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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오, 31점.
오케이.
8점?
네. 이거 먹어주는 게 좋아요, 마리아님.
와우. 벌써 49점이다, 벌써.
예.
오, 오.
이거 마리아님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닙니까? 뭐 무중력을 떠다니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아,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잘하고 있는 거겠죠.
오, 좋아요. 56점, 58점?
가자, 예. 밟아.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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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후. 이거 어려운데? 지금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돌아.
와우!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뒤로 넘어가고. 지금이다.
와우! 와우!
예. 지금 밟아. 오케이, 됐다. 넘어가지고.
63점.
예, 안 돼.
미니, 가시죠. 미니 잘할 수 있어요?
네.
잘합니까? 뭘로 합니까?
전 얘가 제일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출발. 과연 미니는 어떻게 될지?
미니 이거 되게 느리지 않아요?
느린데요?
왜 이래요, 이거?
좋아요.
막 중력을 막 거스르는.
오, 미니 83점까지 갔었어요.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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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기를 부리는데 막?
오!
야, 돌아라.
오, 퍼펙트. 720도. 오, 역시 미니 잘해요.
예.
오. 미니 집중된 모습. 32점이다 벌써.
제가 또 이거 멋있게 멋있게 해드리죠.
<laughs>
달려가서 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오! <laughs> 오!
아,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여기 혹시 아, 맞네요.
돌아가는데.
근데 이게 천천히 돌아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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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니 되게 위험했는데.
빨리 가!
와, 장난 아닌데요?
방금 되게 위험했어요.
보석 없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laughs>
미니 고수입니까?
고수네요, 고수.
로기보다 고수인 것 같은데?
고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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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느리게 하니까 편하다.
<laughs>
저는 안 편한데.
오. 오! 와! 와! 와우!
말이야, 왜 이렇게 당황하죠?
안 돼!
아, 죽었다.
아, 여기!
오!
뭐야, 어디에 산 거야?
어머, 뭐, 뭐, 아!
아, 죽었다. 아.
<laughs> 아, 마리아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마리아는 진짜 못해요.
여기서 돌면 안 돼!
실화입니까? 3점 실화입니까?
가시죠. 로기.
알겠습니다.
과연 100점! 누가 먼저 100점을 갈지.
아, 너무 느려.
당연히.
너무 느려. 아, 답답해.
답답해요, 근데.
아, 답답해.
아, 잘해봐요.
아, 답답해.
오.
아, 답답해. 아, 우후.
그럼 누가 먼저 100점을 깰지, 지금.
당연히 록이 아닌가요?
아, 왜 이렇게 부담감 주십니까?
오, 좋아요.
아, 자. 돌아주고. 왜 이래?
오, 잠깐, 잠깐, 오, 잠깐, 잠깐!
다시 돌아.
오!
오케이. <laughs> 살았어요.
<laughs> 와우, 와우, 와우.
마리아님 당황했어요.
오.
야. 여기 좋아요, 여기 좋아요, 여기.
아니, 맵이 계속 바뀌는 거죠, 이거?
네. 와, 더!
와우!
둘, 한 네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우!
오케이. 오! 얘 5바퀴 돌았어. 오케이, 10점. 바로 50 몇 점 되죠, 이제. 와.
오, 장난 아닌데요?
여러분, 여기서 당황하면 안 됩니다.
뭐야, 이렇게 돼. 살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왜 이래, 왜 이래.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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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래, 왜 이래. 살았다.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왜 박수 쳐요, 미니.
<laughs> 과연.
아깝다.
아니, 100점 못 가겠는데, 이거?
아유, 저도 가까스로 넘었다니까요.
진짜요?
네.
쉽지가 않은 거네요, 100점이. 오, 좋아요. 미니가 100점 넘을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12점. 마리아님.
당황하지 말고, 미니가 항상 얘기하는 당황하지 말고.
벌써 당황하셨는데? 당황 안 했는데도 5점 갑니다, 마리아님.
과연 누가?
톱니바퀴다.
아까 거기네요?
제가 갔을 때 몰래 따라가면 돼요.
오, 오, 좋아요. 긴장하지 말고. 오! 나이스 점프. 이렇게 그냥 가면 됩니까?
네.
오, 좋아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죽었다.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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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살았다. 오, 뭐야.
아, 여기서 빨리 가야 되네, 그냥. 아까 저는 기다렸는데, 그러면 안 되네요. 미니 잘하고 있어요. 오, 좋아요.
잘한다.
오.
오케이. 빅 점프, 예.
아, 여기 꾹 눌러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우!
오, 조심해, 오, 조심해, 조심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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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 성공.
오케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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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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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 좋아요. 40점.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뭐야, 이게. 오.
아, 여기 뭐 쉽죠?
이게 쉽습니까?
와!
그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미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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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쉽다고요?
뭐.
네, 있어요.
아, 네, 해봐요.
장난, 묘기를.
나다 묘기를 보여준다.
오, 와우, 와우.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쉽다는데 약간 나 방금 전에 당황한 것 같은데.
너 아까 그랬어.
예.
나 우비정했어요.
아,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
아, 네, 진짜 싫어하는 망치하고.
미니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이거.
왜요, 왜요? 이거 천천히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미니가 너무 과감하게 가려다 보니까 이게.
네. 천천히 가면 되겠네요. 여기, 여기, 여기. 좋았어. 좋아, 가, 가.
성공했다, 성공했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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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야죠.
돌고.
아, 와, 드디어 깼다.
오!
이걸 깨? 이걸 대박.
여기 조심해요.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이거는 그냥
뭐. 뭐야?
달려!
<laughs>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오, 56점, 56점.
너무 느려가지고 괜찮은데요?
너 너무 느려서 싫은데?
오, 좋아요.
오케이.
이거 뭐야? 점프?
예.
와우! 66.
60.
아, 여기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오, 오, 오.
오케이, 밀고 지나가요.
도미노!
오, 70점, 70점, 70점.
오케이, 70점, 70점.
함정에 빠졌습니다.
아, 72점.
아깝다.
아깝다. 이거 100점.
Change car. 이걸로.
좋나요, 그게?
이게 약간 잘 돌아요.
오.
저는 이걸로 100점을 갔습니다. 2차로.
오, 좋아요.
오.
이게.
오. 이 차마다 뭔가 특성이 있나 보네요, 그래도.
네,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오, 좋아요.
야, 오, 이래.
와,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천천히, 천천히.
네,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이상합니다.
오, 좋아요. 오.
아,
조심, 조심. 오, 좋아요. 크레이지 스톤. 오.
아,
오, 좋아요. 나이스 점프. 잠깐, 저거 왜 이래요?
잘 갑니다.
이 계단!
이렇게 붕붕 뛰어. 와우! 오, 계속 오.
통과.
오, 다행이다.
이거 약간 위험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두 바퀴만 안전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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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벌써 46점.
46점이에요. 좋아요. 이거 어려워, 어려워.
아, 여기 싫은데?
어려운데, 어려운데.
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오.
오, 어려워, 어려워.
아, 어려워.
지금 이때가!
어느 때 가야 됩니까, 이게?
아, 이게!
아, 다시 돌아, 다시 돌아, 다시 돌아.
아, 지금 이때 가야 된대요.
오! 아, 지금 이때 갔어야 되는데. 아까.
어느 때요?
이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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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아.
한 턴만 더.
이때!
아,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한 턴만 더.
힘드네요, 이게.
지금!
좋아, 좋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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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좋아!
오, 됐다, 됐다.
오, 위험해. 오! 아이!
저 진짜.
못해 먹어, 100점! 아, 여러분, 100점 어려워요. 네.
미니 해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끝냅시다. 미니한테 기대를 해봅시다. 미니 84점까지 갔으니까.
천천히. 좋아요. 좋아요. 오, 뭐. 오. 오, 나이스 점프.
오케이.
좋아요. 22점. 오, 좋아요.
빨리 가요.
그냥 막 가면 돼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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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날라다녀. 오, 저거, 저거. 뭐야? 오, 좋아요. 뭐야, 뭐야. 저거, 저거. 오, 오, 뭐야. 어디 죽은 거야?
다시 오는 거예요.
네, 돌아요, 이거 다시.
아, 진짜요?
네.
와.
오, 다행이네.
지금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오.
오, 와우. 좋아요. 35점.
점수 안 줬어요.
당연히 안 주죠.
왜요?
돌았는데, 이미.
38점. 좋아요. 오, 45점. 오, 47점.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건 뭐예요?
도는 거.
오,
아, 이거 어려운 거다.
아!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 이거 저 깼어요, 언제?
이게 해봐요.
이게 건드리면 갈 수 있는데!
잠깐만요! 돌고!
아, 죽었어요.
아! 네, 어찌됐든 100점은 못 넘었는데 다시 한번 열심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00점 넘으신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라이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